마가복음 1장 19절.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요 밑에 진한 글씨로 되어 있는 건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는 조금 더 계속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를 보았다. 그리고 그 자신의 형제 요한을. 그리고 좀 더 가시다가, 이 말은 예수님의 발걸음에도 의도가 있습니다. 시몬과 안드레를 부를 때와 같이 이미 보시고 제자로 택하기로 목적으로 택한 목적으로 택할이네요. 택할. 제자로 택하기 위한 목적으로 접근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야고보와 요한은 이미 예수님의 선택함을 받은 제자라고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배 안에서 그물을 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16절을 보아 알 수 있듯이 시몬과 안드레도 바다에 그물을 던지기보다는 바닷물에 그물을 싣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바다 안에서 시몬과 안드레와 그물에 있는 것을 보시고 라고 예수님은 바다 안에서 시몬과 안드레와 그물이 있는 것을 보시고 라고 해석된다면 시몬과 안드레가 고기를 잡기 위해 그물을 던졌다기보다는 그물을 바닷물에 싣고 있었다는 표현이 더 합당한 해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어요. 또한 이웃하는 사람들로 야고보와 요한이 고기를 잡지 않고 그물을 손질하고 있다는 것은 고기를 잡을 때가 아니라 고기를 잡기 전이나 고기잡이를 마친 후 어구를 정리하고 있는 장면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고기를 잡기 위해 그물을 손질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렇게 볼 때 본문의 핵심 단어는 그물입니다. 그물, 그물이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점에서 그물이란 단어를 한 번 더 생각하면 그물요. 한 세 번 정도 지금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물이란 단어는 두 단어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하나와 다른 이란 의미의 단어이고 다른 하나는 던지다라는 의미의 단어가 합해져서 그물이란 단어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그 던지다라는 단어는요, 이를 합하여 생각하면, 예, 이것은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던지다라는 것은 합해졌어요. 이것도. 이를 합하여 생각하면 하나와 다른 것을 구별하여 선택하기 위함이며 다른 하나는 구별하여 과감히 버리기 위함입니다. 이거 던지다는 버리기 위함이죠. 즉 그물은 선택과 버림을 결정짓는 것이죠. 그러죠? 그물 안에 들어온 것은 선택된 것이며 그물 밖으로 나간 것은 버리게 된 거죠. 용납, 버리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씻고 있었고 야고보와 요한이 그물을 수리하고 있었다는 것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의 삶의 패러다임을 새롭게 정리하는 시점에 정리해야 할 또는 시점에 있었다는 것으로 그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삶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죠. 왜냐하면 자기 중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문제가 무엇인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삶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객관적인 눈이 있어야 합니다. 특히 급변하는 시대에 적응하고 시대를 읽어내기 위해서 개인의 그 패러다임의 정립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삶의 틀요, 삶의 그물요, 선택의 어떤 틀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만약 이 삶의 패러다임이 바로 정립되지 않으면 우리 생활에서 발생되는 문제에 대한 바른 인식과 삶의 바른 방향을 잡기는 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 중심이 순간의 자기 감정에 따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만약 삶이 전환점에 놓인 시간의 정점에서 패러다임을, 삶의 틀을요, 어떤 선택과 버림의 가치 기준요, 을 놓친다면 시대의 자폐와 같이 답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시대의 자폐와 같은 답답한 사람이 될 것이에요. 만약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물만 고집했다면 그들 역시 예수님이 들려주는 복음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고 그들 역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적극적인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주님의 부르심이 그것은 주님이 부르신 그것은 주님의 은혜죠. 은혜.
은혜. 이 부르심에 순종한 제자들의 은혜입니다. 제가 가끔마다 여러분 말씀드렸는데 이 은혜라는 것은 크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은혜는 뭐냐면 구원의 은혜죠. 그리고 구원받는 자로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그 두 가지 은혜예요. 근데 이 은혜는요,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결심이에요. 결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와 부활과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심 같이 우리도 작정함이 있죠. 계획함이 있고 실천하는 의지가 있는 거죠. 그게 은혜예요. 은혜. 은혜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이 모든 은혜의 결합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안에 인생의 참 기쁨과 영생이 출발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것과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 이게 바로 생명이죠. 기쁨, 생명. 그리고 그것이 영생의 출발점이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고집과 자기 생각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고 진리로 선포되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한다면 그는 과거 속에 있는 자기 육체와 함께 죽어가는 그 패러다임 속에서 헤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참 복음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패러다임의 전환에 대한 예화가 있습니다. 예화요. 이거 어디서 제가 본 이야기인데요. 아가씨와 쿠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일 수 있어요. 공항에서 아가씨가 신문을 보면서 쿠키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신사가 와서 그 쿠키를 같이 먹는 것이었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고 신문을 보면서 쿠키를 먹는데 갑자기 한 개의, 갑자기가 아니고 쿠키를 먹는데 마지막 한 개의 쿠키가 남았습니다. 그런데 뻔뻔스럽게 그 신사는 그 쿠키 하나, 남은 하나를 쪼갠 다음 아가씨에게 줬습니다. 너무도 괘씸하고 불쾌했지만 비행기 이륙 시간이 되어 소지품을 챙겨들고 나가려는데 자신이 신문과 함께 싼 쿠키가 아직 봉지도 개방하지 않는 가방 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제서야 아가씨는 생각했습니다. 참으로 멋진 사람이라 신사라고. 이것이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생각하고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이 패러다임 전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천동설이 지동설이 되는 것과 같은 거죠. 이와 같은 패러다임의 전환 없이는 시대를 바로 읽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것에 대한 객관화할 수 있는 능력은 어떤 세상의 사실을 실제를 바로 볼 수 있는 눈이죠. 문제를 바로 해석하고 바르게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패러다임 전환이요. 객관화가요. 자기 아집에서 벗어나야 세상의 실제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사람의 각각의 사람은 우주가 자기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가 자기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 안에 자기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그 배 안에서 그들의 그물들을 수리하고 있다. 이게 지금 야고보와 요한 이야기죠. 우리 옛사람의 패러다임은 우리 옛사람요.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옛사람의 패러다임이 죽었죠. 그리스도인은요. 우리 옛사람의 패러다임은 물에 씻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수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모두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옛 생각 그대로, 옛 생각 그대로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옛사람의 패러다임을 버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거듭난 새 생명이 되어야 합니다. 야고보 요한은 자신들의 배에서 아버지와 함께 사람들을 사서 그물을 수리하고 있었습니다. 19절 제가 해석한 내용을 모아놨네요. 그리고 그는 조금 더 계속하고 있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죠. 그리고 그는 그 세베대의 아들, 주는 것, 선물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세베대는 야고보 붙잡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야곱이 붙잡다. 돌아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붙잡잖아요. 그리고 그 자신의 형제 요한은 사랑받는 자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 자신들은 그 배 안에서 그들의 그물들을 수리하고 있다. 하나님 백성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 혹시 옛사람의 모습으로 패러다임을 수리해서 사용하려 한다면 본문이 전해주는 성령의 음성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리해서 사용하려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해서 해야 하네요. 사용하려는 사람이 있다면, 본문이 전해주는 성령의 음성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마음을 고쳐 사용하거나 물에 씻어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바꿔야 합니다.
어떻게 바꿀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사탄이 심어준 그 옛사람의 거짓이 죽었다고 믿고 예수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그것을 믿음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고 이야기를 해요. 로마서 1장 17절 말씀 나와 있죠. 이렇게 볼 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 세배되죠. 하나님을 붙잡는 것 야고보입니다. 해주시고 사랑받게 해주는 것입니다. 요한이죠. 마가복음 1장 20절 가기 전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